프롤로그, 고척돔을 달굴 불꽃의 한판 승부, 그 이상의 의미. 오는 6월 22일 일요일 오후 2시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불꽃 파이터즈와 인하대학교의 맞대결은 단순한 야구 경기를 넘어 하나의 콘텐츠 전쟁이라 불릴 만큼 상징적인 무대를 의미합니다. 불꽃야구의 시즌 두 번째 직관 경기이자 SBS 플러스를 통해 전국 생중계로 방영되는 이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떠나 불꽃 파이터즈가 실제 야구계에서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를 냉정히 가늠받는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 경기가 KBO 정규 시즌의 휴식 시간대인 일요일 오후에 편성되었다는 점은 더욱 눈에 띕니다. 이는 스튜디오 C1 측이 본격적으로 야구 팬들과의 맞대면을 의도했다는 전략적 의사결정으로 보이며 방송 예능 콘텐츠를 넘어 실제 스포츠로서의 영역을 확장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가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무엇보다 이 경기는 불꽃야구라는 브랜드가 단순한 웹예능 차원을 넘어서 하나의 스포츠 플랫폼으로 진화할 수 있느냐의 갈림길입니다. 고척 스카이돔이라는 국내 최상위 리그 무대에서 그것도 대학 야구의 강호 인하대를 상대로 치르는 이번 경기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팬덤의 실제 동원력, 스타 선수들의 경기력 유지, 전술 수행 능력 등 모든 면에서 불꽃 파이터즈는 야구 콘텐츠 이상의 가치를 증명해 보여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친선전이 아니라 야구를 향한 열정과 콘텐츠의 미래를 함께 품은 스포츠 showdown이 될 것입니다. 변수 분석, 김성근 감독과 더스틴 니퍼트, 그들의 출전은 경기의 운명을 바꾼다. 이번 불꽃 파이터즈와 인하대학교의 대결에서 가장 큰 변수는 단연 두 인물, 바로 야신 김성근 감독과 전 KBO MVP 투수 더스틴 니퍼트의 출전 여부입니다. 김성근 감독은 최근 과로로 인한 병원 입원으로 동국대와의 직전 경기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으며 니퍼트는 부친의 병환으로 미국에 체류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두 인물은 단순한 전력 자원을 넘어 불꽃 파이터즈의 정신적 지주로서 팀 전체의 방향성과 리듬을 결정짓는 핵심 인물입니다. 특히 김성근 감독은 병상에서도 코칭 스태프와 끊임없이 연락을 주고받으며 라인업을 논의할 만큼 팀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지만 직접 벤치에서 선수들과 함께하는 리더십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더스틴 니퍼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비비만 심치며에 장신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속구와 KBO에서 입증된 경기 운영 능력은 인하대학교 타자들에게는 분명 위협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의 선발 등판 여부는 경기 초반의 흐름을 단숨에 결정지을 수 있는 승부수입니다. 만약 이 두 인물이 모두 결장하게 된다면 불꽃 파이터즈는 다시 한번 이광길 수석 코치와 이택근 코치 중심의 대행체제로 운영되어야 하며, 이는 경기 전술의 유연성과 선수단 분위기에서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들이 극적으로 복귀할 경우 팀 전체의 사기와 집중력은 단숨에 상승 곡선을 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는 결국 두 전설의 출전 여부에 따라 경기 양상이 완전히 뒤바뀔 수도 있는 운명의 분기점입니다. 전설과 신예의 조화, 불꽃 파이터즈는 이름값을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불꽃야구라는 이름 아래 뭉친 불꽃 파이터즈는 그야말로 KBO 레전드들의 화려한 귀환과 신예들의 새로운 도전이 공존하는 독특한 팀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추억의 선수들이 다시 유니폼을 입은 것이 아니라 지금도 승리를 갈망하며 실제 경기력을 증명하려는 진짜 야구인들입니다. 주장을 맡은 박용택을 중심으로 이대호, 정근우, 김재호, 정성훈, 정의윤, 이택근 등 각 포지션을 대표했던 선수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들의 타격 기술, 수비 위치 선정, 경기 흐름을 읽는 노련함은 여전히 녹슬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대호는 경북고와의 경기에서 한 방을 날리며 경기 MVP로 선정될 정도로 여전한 결정력을 자랑했습니다. 마운드 역시 이름값이 빛나는 구성입니다. 좌완 기교파 유희관, 백승 투수 송승준, 안정적인 제구를 자랑하는 신재영, 그리고 최근 퍼펙트 게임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드러낸 이대은까지 KBO에서 증명된 투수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여기에 출전이 불투명한 더스틴 니퍼트까지 포함된다면 불꽃 파이터즈의 투수진은 프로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팀의 진짜 강점은 세대를 잇는 조화로움에 있습니다. 단국대 출신 내야수 임상우, 청운대 투수 박준영, 유틸리티 최수현 등 신예들은 실전 경험과 레전드와의 훈련을 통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불꽃야구라는 플랫폼을 통해 프로 무대를 다시 노릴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고, 실제로 육성 선수 입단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낸 선수도 존재합니다. 최근 팀의 경기력도 기대 이상입니다. 경북고와의 아연전에서 완승을 거뒀고 첫 직관 경기였던 동국대전에서는 김성근 감독과 니퍼트 없이도 4회까지 1-0으로 앞서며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이는 특정 선수에 의존하지 않고 팀 전체가 위기 상황에서 한 발 더 뛰는 정신력과 운영 능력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매우 고무적입니다. 불꽃 파이터즈는 단지 이름값만 믿고 운영되는 팀이 아닌 실제 야구 콘텐츠로서의 무게와 완성도를 갖춘 진정한 경쟁 집단입니다. 전통 강호의 도전, 인하대학교는 어떻게 불꽃 파이터즈를 흔들 것인가? 인하대학교 야구부는 대학 야구의 전통 강호이자 매년 안정적인 성적과 꾸준한 선수 배출로 인정받아온 명문팀입니다. 2023년 KUSF U리그 A조에서 8승 2패로 조 1위를 차지했고 2025년 정규 시즌 초반에도 연승을 거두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는 정규리그 종료 이후 특별 초청 형식으로 성사된 만큼 리그 부담 없이 자유로운 작전과 선수 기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전술 실험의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하대의 가장 큰 강점은 훈련량 감소 속에서도 성과를 내는 효율적인 시스템입니다. 단순히 체력 훈련에 의존하기보다는 집중도 높은 훈련과 실전 위주의 전략으로 짧은 시간 안에 팀 완성도를 끌어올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2023년 말 감독 정원배와 외야수 정현승이 아시아야 구선수권 대회 국가대표팀에 승선한 사실만 봐도 이 팀의 전력 수준은 결코 만만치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주목해야 할 선수는 단연 정현승입니다. 정확한 타격, 빠른 주루, 안정적인 수비까지 갖춘 외야수로 중심 타선에 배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변수는 문교원입니다. 그는 현재 인하대 1학년이자 동시에 불꽃 파이터즈 소속으로도 명단에 올라 있습니다. 문교원이 어느 팀 유니폼을 입고 출전할지가 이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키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인하대 쪽에서 출전한다면 불꽃 파이터즈의 내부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는 선수로서 전략적 위협이 될 수 있고, 반대로 불꽃 파이터즈 소속으로 나온다면 모교를 상대하는 심리적 부담과 집중력이 관건이 될 것입니다. 전술적으로도 인하대는 다채롭고 영리한 접근을 보여줍니다. 적극적인 도루 시도, 번트, 작전, 상대 투수와 수비의 리듬을 깨는 타격 타이밍 조절 등 기민하고 유연한 경기 운영이 돋보입니다. 이번 고척 스카이돔 경기라는 낯선 환경 속에서도 인하대 선수들은 대학 야구답지 않은 침착함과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불꽃 파이터즈라는 대형 콘텐츠 팀에 정면으로 맞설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그들이 보여줄 젊음의 패기와 창의성은 이 경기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2004년생 내야수로 현재는 인하대학교 야구부 소속 1학년이지만 동시에 불꽃 파이터즈 선수 명단에도 공식적으로 등록된 선수입니다. 이중 소속이라는 독특한 위치에 놓인 그는 이번 경기에서 어느 팀 유니폼을 입고 출전할지가 경기의 흐름뿐 아니라 방송 콘텐츠의 서사까지 결정짓는 핵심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만약 문교원이 인하대학교 소속으로 출전하게 된다면 상황은 극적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그는 불꽃 파이터즈 내부 사정에 밝고 선수들의 기량이나 전술적 패턴까지 손에 잡힐 만큼 경험했기 때문에 인하대 입장에서는 전략적으로 매우 유리한 카드가 됩니다. 반면 만약 그가 불꽃 파이터즈 유니폼을 입고 고척돔에 선다면 스포트라이트는 단숨에 그에게 집중될 것입니다. 모교를 상대로 경기에 나선다는 점은 분명 심리적으로 복잡한 지점이겠지만 동시에 문교원에게는 실력과 집중력을 시험할 최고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그의 경기력 역시 흥미롭습니다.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유틸리티 자원이며 기본기와 스피드, 야구 센스를 겸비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최강야구 시절 트라이아웃 후보로 언급된 경력도 있어 스튜디오 C1과의 인연이 깊고 콘텐츠 친화도도 높은 인물입니다. 문교원의 선택은 단순한 출전 명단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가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양 팀의 심리적 무게감, 관중과 시청자의 몰입도, 그리고 경기 스토리텔링의 전개 방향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꽃야구라는 콘텐츠의 특성상 제작진은 이 딜레마를 오히려 극적인 연출로 활용할 가능성이 크며 팬들은 그의 출전이 발표되는 순간부터 경기 종료 시점까지 문교원이 어떤 장면을 만들어낼지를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전술의 충돌, 경험 대 패기, 누가 흐름을 잡을 것인가? 이번 불꽃 파이터즈와 인하대학교의 맞대결은 단순한 기량 대결을 넘어 전술의 스타일과 운영 철학이 정면 충돌하는 싸움이 될 것입니다. 한쪽은 KBO 레전드들로 구성된 노련한 집단이고 다른 한쪽은 빠르고 젊은 에너지로 무장한 대학 강호입니다. 이 둘의 야구는 확연히 다릅니다. 하지만 그 차이만큼이나 경기 결과에 미치는 영향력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불꽃 파이터즈는 정교하고 안정된 야구를 추구합니다. 김성근 감독의 스타일을 계승한 세밀한 작전 수행, 한 점이 필요한 순간에 희생번트나 히트 앤드 런, 그리고 상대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집중력은 이 팀의 핵심 전술입니다. 여기에 박용택, 이대호, 정근우 같은 베테랑 타자들이 중심 타선에서 안정적인 타격을 보여줄 수 있다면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수비에서도 내야진의 빠른 반응과 외야의 포지셔닝 조절 능력, 포수 박재욱의 송구력까지 더해져 실점을 최소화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인하대학교는 젊음과 속도를 무기로 삼습니다. 빠른 주루 플레이, 기습번트, 빠른 볼 카운트 승부 등 상대 수비와 투수 리듬을 흔드는 전술이 주를 이룹니다. 특히 도루와 번트 시도는 불꽃 파이터즈의 느린 수비 전환을 공략하기 위한 전략으로 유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투수진 운영에서도 선발 한 명에 의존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1열 2이닝씩 투입하는 릴레이 투구 방식을 통해 상대 타선에 다양하게 대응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히 누가 더 잘 치고 잘 던지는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더 상대의 약점을 잘 간파하고 실수 없이 그 틈을 공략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전술적으로 노련한 불꽃 파이터즈가 디테일에서 앞선다면 인하대는 체력과 순발력 그리고 실전 감각으로 맞불을 놓을 수 있습니다. 경기 흐름을 가장 먼저 읽고 기세를 끌어올리는 쪽이 곧 승리를 향한 가장 유리한 길목에 서게 될 것입니다. 라인업과 투수 매치업, 흐름을 쥐는 자가 승기를 잡는다. 이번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불꽃 파이터즈와 인하대학교의 대결은 단순히 스타들의 무대가 아닌 세밀한 라인업과 선발 투수 전략에서 이미 전쟁이 시작된 경기입니다. 이 경기의 분위기를 주도할 초반 흐름은 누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어떻게 타순을 구성하느냐에 달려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불꽃 파이터즈는 김성근 감독의 평소 성향을 반영한 안정적이고 경험 중심의 라인업이 예상됩니다. 1번 타순에는 빠른 발과 정확한 컨택 능력을 지닌 임상우 또는 김재호가 기용될 수 있고, 2번에는 경기 조율에 능한 정근우가 자리해 테이블 세터로서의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중심 타선은 박용택, 이대호, 정의윤으로 이어지는 강타선이 유력합니다. 박용택은 타격 밸런스와 선구안에서, 이대호는 결정적 순간의 한방에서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그 뒤를 정성훈과 이택근이 받치며 하위 타선에서도 간과할 수 없는 연결고리를 형성합니다. 포수는 박재욱이 유력하며 최수현 또는 김문호가 유틸리티 자원으로 하위 타순에 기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선발 투수는 유희관이 가장 먼저 언급됩니다. 동국대전에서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고 좌완으로서 대학 타선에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퍼펙트 게임을 던진 이대은 역시 강력한 후보입니다. 그의 강력한 직구와 자신감은 고척돔이라는 무대에서도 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니퍼트의 결장은 아쉽지만 송승준과 신재영이 중간 계투 또는 롱릴리프로 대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인하대학교는 신예 투수들의 컨디션 중심으로 라인업을 유연하게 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2023년 U리그에서 평균 자책점 7, 타리타 4승 2패를 기록한 에이스 투수가 선발 가능성이 높으며 정현승을 중심으로 한 상위 타선은 불꽃의 베테랑 투수들을 상대로도 물러서지 않을 각오입니다. 만약 문교원이 인하대 소속으로 타순에 들어온다면 내부 정보와 감각 모두를 활용할 수 있는 변수로 작용하게 됩니다. 결국 라인업과 선발 투수가 만드는 초반 흐름이 이번 경기의 전체 분위기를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최종 분석과 예측, 변수 속에서도 결정되는 승부의 본질. 불꽃 파이터즈와 인하대학교의 이번 대결은 경기 전부터 너무 많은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김성근 감독과 더스틴 니퍼트의 출전 여부, 문교원의 팀 선택, 그리고 실제 선발 라인업 구성까지 어느 하나 확정적인 것이 없는 상황에서 이 경기는 오히려 그 불확실성 자체가 가장 큰 흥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몇 가지 명확한 전력 우위는 존재합니다. 불꽃 파이터즈는 확실히 경험과 이름값, 그리고 위기 대처 능력에서 인하대학교를 앞섭니다. 박용택, 이대호, 정근우, 김재호 등은 수천 경기의 실전을 통해 축적된 리듬과 집중력을 갖고 있고, 투수진 역시 유희관, 이대은, 송승준, 신재영 등 어느 누구도 대학 타자들에게 밀리지 않는 실전 감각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인하대학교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정현승을 비롯한 상위 타선의 폭발력, 빠른 주루와 타이밍 플레이, 그리고 젊음의 에너지는 불꽃 파이터즈 수비진에게 생각보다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들은 리그 부담 없이 자유롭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상태이며 낯선 고척 스카이돔이라는 공간이 오히려 이들에게는 더 강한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본다면 김성근 감독과 니퍼트가 동시에 출전할 경우 불꽃 파이터즈의 우세는 확실해 보입니다. 전술의 디테일, 선수단의 응집력, 그리고 승부처를 읽는 능력에서 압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모두 결장한다면 경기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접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험은 무기이지만 예측 불가능한 젊음과 리스크 감수형 전술은 언제든지 이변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불꽃야구라는 콘텐츠의 진화, 그리고 KBO 은퇴 선수들과 신예 대학 선수들이 어떻게 하나의 스포츠 콘텐츠 안에서 경쟁하고 성장할 수 있는지를 가늠하는 결정적 무대가 될 것입니다. 누가 이길지는 끝까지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한 가지입니다. 이 경기는 야구팬이라면 절대 놓쳐선 안 될 그 자체로 하나의 야구 드라마라는 사실입니다.